안녕하세요 여러분, 백호집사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건담 뉴건, 후쿠오카 뉴건 3종 세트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BB전사, 오이씨, 즉 SD 뉴건이랑 RG, 그리고 엔트리 그레이드 EG, 이렇게 세 종류를 들고 왔습니다. 일단 무장 구성으로만 보면은 BB전사가 제일 풍부하죠. 바주카랑 빔라이플 다 있고, 빔샤벨도 있고, 방패도 있고, 무엇보다 이거 뉴건 핀판넬까지 있어서, 네, 일단은 자, 이거는 무장 손을 빼야 돼가지고 무장 빼는 게 너무 귀찮아요. 일단 이 상태에서 가봅시다. 확실히 디테일은 얼굴, 가슴, 이거는 제가 데칼 안 붙여가지고, 네, 어깨도 이렇게 조형이 나눠져 가지고 가동성을 높여놨고요. 뒤에 백팩도 확실히 이 뒷부분을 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확 나네요. 스커트 부분도 이렇게, 발바닥도 있고, BB전사는 조그만 데다가 디테일은 그래도 생각보다 포인트는 잘 살려놨어요. 백팩도 그렇고 발바닥도 그렇고, 여기는 대신에 이제 스티커로 색분할 처리가 된 곳이 많죠. BB전사는. 그리고 눈알 이렇게 키는 보면 EG랑 RG랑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. 엔트리 그레이드가 조금 더 작아요.
근데 거의 차이가 없는 수준이고, 무장은 이거는 long range pin panel 하나 들어있죠. EG는 일단 SD건담 long range pin panel은 거의가 색분할이 거의 스티커로 되어 있고요. 이거 전개 모드랑 일반 모드로 변할 때 이걸 뽑아서 그냥 앞에다가 꽂냐 뒤에다가 꽂냐에 따라서 이게 모드가 변경이 돼요. 굉장히 심플하게 기믹 구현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이 노란색, 파란색은 다 스티커, 빨간색까지, 하얀색까지 거의 다 스티커로 색분할이 되어 있고요. EG랑 RG는 이렇게 그냥 언뜻 영상으로 보면은 크게 차이가 안 느껴질 정도로 근데 사이즈가 일단 길이가 다르죠. 그리고 잘 보면 요런 건 전부 다 색분할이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파츠가 색분할 파츠가 다 있어서 스티커가 거의 안 들어갔죠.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변형 기믹이 EG는 이게 벌어졌다가 닫히고, 그리고 앞에 전개 기믹도 이거를 쭉 뒤를 당기면 전개가 되고 밀어주면 닫히죠. 다시 한번 쭉. 그래서 약간 반자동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전개 모드로 바꿀 수 있는데, 이거는 빼서 아예 안에 있는 파츠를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. 이게 붙어있는 파츠가 있고 벌어져 있는 파츠가 있어요. 파츠 교환으로 제가 파츠를 안 가져왔기 때문에 일단 모드 변경은 안 해보고요. 그리고 이게 옆 날개도 전개가 안 되죠. 옆 날개도 전개가 안 되고 위에 이건 들립니다. 그나마. 그래서 이렇게 전개 모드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봤고요. 바인딩이 달라서 조인트가 달라가지고 이게 호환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RG랑 EG랑 호환이 안 되고, 호환이 되면은 이걸 RG에다가 두 개를 꽂아 놓을 수 있을 텐데 호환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되나? 잠깐만요. 꽂아볼까? EG 거거든요. EG 거를 한번 안 됩니다. 역시 사이즈가 미묘하게 틀리네요. 미묘하게. 그래서 전개 모드로 어깨에다가 이렇게 해주고, 가동률은 RG답게 어마어마해요. 게다가 그 발목 벌어졌을 때 여기에 그 메탈릭 데칼이 들어가가지고 반짝반짝 반짝반짝 안에 메탈 프레임을 구현해놨죠. 그리고 여기 무릎 실린더도 이렇게 움직이고요. 이렇게 뒤에 부스터도 들리고 리니어 부스터도 들리고, 자, 굉장히 역시 RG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잘 구현이 잘 돼 있어요. 가동성이 좋습니다. 어깨가 이게 올라가게 만들려고 일부러 파츠를 분할을 시켜놨더라고요. 안 그러면 이게 통짜로 이렇게 들려야 되는데 어깨는 가만히 있고 약간 팔만 이렇게 들 수 있게, 어깨 하반부? 후반부만 이렇게 들 수 있게 해서 포즈를 취할 때 좀 더 취하기 편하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빔 라이플도 방패는 확실히 데칼 안 붙이니까 너무 밋밋해요. 그냥 허해가지고. 옆 모습 보면 이렇게 무장을, 그리고 얘도 원래 여기 이렇게 어깨에다가 끼워놨었는데 이런 식으로 확실히 long range fin panel까지 부착을 해놓으니까 그 볼륨감의 차이가 확 나죠. 그리고 이 친구는 뒤에 판넬이 전개 모드도 되고 아니면 여기 붙여가지고 비전개 모드도 되고 하는데, 일단은 전개 시켜 놓고, 어디다 꽂는 거였지 이게? 여기 아니었나? 여기였나? 이게 판넬이 하나하나 다 분해가 됩니다. 일일이.
정말 조그만 거에다가, 그럼 원래 뉴건에다가 약간 그 long range fin panel만 추가해서 넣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바주카 뒤에 거치할 수 있게 이렇게 조인트 만들어 놓은 것도 정말 좋고요. 이렇게 무장을 본체에다가 거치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잃어버릴 염려도 별로 없고. 얘는 팔에다가 해서 전개를 시켜놨습니다. 왜냐면 fin panel과 long range fin panel 두 개를 같이 쓰려고요. 이렇게 확실히 방패에다가 스티커 하나 붙였을 뿐인데 훨씬 더 있어 보이죠? 오케이. 이렇게 후쿠오카 뉴건 삼총사가 짠짠짠 서 있습니다. 뭐 확실히 만들기 편한 건 EG인데 EG도 생각보다 프로포션이나 무장 같은 게 잘 뽑혀가지고 도색하시고 막 이러신 분들한테는 EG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완전 초보자분들 그냥 후쿠오카 뉴건 맛만 보려면 EG도 나쁘지 않습니다. RG는 뭐 말할 게 없죠. RG는 진짜 어디 흠잡을 곳이 없을 만큼 기믹도 잘 만들어져 있고, 당연히 여기도 바주카 거치가 됩니다. 바주카 거치가 돼요. 근데 제가 지금 무장손에서 빼는 게 귀찮아 가지고 안 하고 있고요. 빔 라이플도 여기 뒤에 보시면 스커트가 열리면서 닫히고 열리고 하면서 여기다가 빔 라이플을 거치가 가능해요. 그래서 근데 바주카랑 라이플이랑 같이 되는지 모르겠어. 안 될 것 같아요. 사이즈 때문에. 여튼 그런 디테일이 살아있다. 게다가 빔 샤벨도 여기 있고, 여기 손목에서 나오는 빔 샤벨도 구현이 되어 있다. 그런 디테일이 정말 살아있는 뉴건. RG는 조그만 걸 극혐하시는 분들 빼고는 지르면 정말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. 질러도. RG는 언제나 옳습니다. 멋있어요. 진짜 잘 뽑혔어요. 게다가 관절도 낙지 관절이 아니라 굉장히 생각보다 짱짱해가지고 직립도 잘 하고요.
그리고 BB전사는 그냥 BB전사예요. <laughs> 얘는 일단 세트로 있어가지고 한번 세트로 사본 김에 따라온 친구인데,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어렸을 때 놀던 장난감 느낌으로 동네 슈퍼에서 파는 500원짜리 시간 완구 느낌으로 만들면은 좋습니다. 자, 오늘 일단 후쿠오카 뉴건 3개를 봐봤는데요. 셋 다 사서 이렇게 진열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괜찮아 보여요. 저는 일단 얘는 왜 여기다가 이렇게 해놨냐면 시스템 베이스에다가 세워놨거든요. 엔진 EG는 시스템 베이스에 세워놓고 나머지 두 개는 그냥 액션 베이스, 그리고 얘는 그냥 이렇게 혼자 직립시켜 놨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쓸데없이 뭐 별거 보지도 않았는데 시간이 훅 가버렸네요. 다음 영상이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포징이나 이런 건 다음에 생각해 봅시다. 예, 지금 이 상태에서 바꾸고 싶지 않아요. <laughs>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. 허접하고 길기만 한, 정말 쓸데없이 정보는 하나도 없는 영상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다들 냥바.